자, 좌표평면 위에 세 점, 좌표평면 위에 세 점, 마이너스 1, a, 4, 5, c가 1, 1,2예요. 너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에서 각 A의 이등분선이 BC와 만나는 점을 D라고 할 때 모든 상수 A 값의 합을 구하는 게 문제입니다. 그럼 일단 좌표평면을 조금 그려보면 X는 요 마이너스 1, a 요 위에 있을 거고, 마이너스 1, a, 그 다음에 4, 5에 있을 거고요. 4, 5 요 위에 있을 거고, 그 다음에 1, 2 위에 여기 있을 거고, 여기가 B, 여기가 C예요. 그럼 이렇게 BC를 이렇게 이어보면 이렇게 생겼죠. 저 위에 있는 점에서 우리가 각 이등분선 A의 각 이등분선을 했더니 BC랑 만나는 D라고 하는 점이 2,3이 돼요. 그죠? 여기 2,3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요 점이 D예요. 각이등분선을 했더니. 그러면 잘 생각해봐요. 이거 각이등분선을 했다는 말은 어디 보자. 여기 한 이쯤 있어야 되나? 이렇게 각이등분선을 했더니 이 점이 된 거 아니에요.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죠? 이렇게 됐겠죠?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 그럼 우리 각이등분선 나왔으면 뭐가 떠올라야 돼? 하트 공식 떠올라야 되죠. 너 대 너가 너 대 너인 걸 알 수가 있죠? 하트 공식 떠올라야 돼요. 그러면 일단 이 친구가 몇 대 몇으로 내분하는 점이에요? 몇 대 몇으로 내분하는 점이에요? 1대 2로 내분하는 점이죠? 그러니까 1대 2란 말이야. 아, 그럼 이 길이비가 1대 2가 되면 되는구나. 그걸 떠올려서 풀면은 되는 겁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1, a와 요게 a라고 하는 점, b라고 하는 점이 4,5고 c라고 하는 점이 1,2니까 일단 AB의 길이 대 AC의 길이가, AB의 길이는 여기죠. 2예요. 2. 2대 1이 되면 되는구나. 이렇게 써주면 답이 되겠다. 그럼 한번 식으로 써볼까요? 그럼 일단 AB의 길이는 4에서 마이너스 1을 빼주면 5죠. 그죠? 루트 5, 5, 25 플러스 5 마이너스 a의 제곱, 그거 대 루트 AC의 길이 제곱은 4 플러스 2 마이너스 a의 제곱이겠네요. 그 친구가 2대 1이 되면 되겠다. 그럼 이렇게 내항의 곱이랑 외항의 곱이랑 갖다 놓고 제곱하면 되겠다. 그죠? <clears throat> 그럼 제곱을 해줄게요. 그럼 이 제곱하면 4죠. 그죠? 4배의 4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4 너는, 그 다음에 이 친구는 그냥 25 플러스 25 마이너스 a 먼저 쓸까요?
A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a 그 다음 플러스 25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요 식을 정리를 해보면 a제곱이 여기는 4a제곱이고 여기는 그냥 a제곱이니까 넘기면 3a제곱 되겠죠? 3a제곱. 그 다음에 a는 마이너스 16에서 마이너스 16에서 너 넘으면은 마이너스 6a 될 거고, 그 다음에 상수항은 4, 8, 8, 4, 32, 32에서 25, 저기서 50 빼면은 마이너스 18이 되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이 친구가 0이 되면 된다. 따라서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6은 0이 되고, 그죠? 그 인수분해가 우리가 궁금한 게 아니고 이 모든 상수 a 값의 합을 구하는 게 문제죠. 따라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해주면 정답이 알파 플러스 베타는 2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다. 따라서 답은 1번이 되겠네요. 여기서 중요한 핵심은 요 각이등분선 하트 공식을 쓸 수 있느냐. 내분점으로 요 D에 B를 찾고 그 B를 찾은 걸 각이등분선으로 하트 공식을 쓸 수 있느냐. 그게 이 문제의 핵심이었다.